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구월 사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삼십삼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구월이 되자마자 지금 비트코인 계속적으로 반등 중이라 정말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구월이 역사적으로 좋은 장이 펼쳐지지 않았어요. 즉 약세장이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니 시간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언제 다시 이 저항 맞고 빠질 수 있고, 또는 지금 백이십 일 이평선 위로 올라와주고 살짝 눌려주면서 지지 구간 retest 중인데 이게 실패하면요, 또 그냥 이백 일까지 그냥 가격 쭉쭉 빠지는 겁니다. 시간이 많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신속하게 정보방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급등 코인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도지코인, 비트코인 캐시, 뭐 비트코인 전부 다 추가 매집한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 수익률 확 떨어졌죠. 왜 그러겠어요? 바로 추가 매수 완벽하게 했습니다. 더 샀어요. 더 저는 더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실 그냥 모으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솔라나도 추가로 다 사서 이렇게 지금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폴리곤과 퀀텀 요 종목들은요, 이제 뭐 아직 순번이 안 온 거죠. 네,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아직 순번이 안 온 거지 여전히 보합권이고 충분히 급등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들 꼭 이전 영상 체크해 보시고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안전하게 받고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급등 코인으로 선정한 종목은요, 바로 신규로 들어와 있는 요 에테나예요. 에테나는요, 제가 이미 잘 보세요. 칠월에 추천드렸고요. 이 칠월에 요 구간 뚫어주고 요 눌렸을 때 요런 구간에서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칠월 말에 잡아드렸어요. 요 구간 뚫려주고 retest 해주고 retest 성공하는 거 보고 잡아드렸고 고점까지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완벽하게 찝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전에 놓치셨던 분들 주목하세요. 최소 세 배 이상 무조건 지금 먹을 자리입니다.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필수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에테나는요, 다른 신규 상장 코인들과는 새싹부터가 다른 게 시작부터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던 종목이에요. 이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이 거래량들이 계속적으로 쌓여 들어와줬고, 특히 팔백오십 원 부근, 부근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주요 매물대까지 형성되었죠. 그렇게 쭉 쏘면서 팔월 십일일 고점을 찍은 뒤에 보시는 것처럼 하락세가 이어졌는데요. 여기서부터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타났으니까 무조건 집중하세요. 자, 보시면 중간중간에 몇 차례나 조정을 받았을 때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이 팔백오십 원 매물대 부근에서 반등 다 나왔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만큼 이 매물대 팔백오십 원 가격 방어 구조가 매우 탄탄하게 잡혀 있다라는 거예요. 구월이 되었을 때도요, 완벽하게 지지 반등 지금 나와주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오늘 발생했습니다. 단기적인 추세 전환 시그널도 오늘 나와줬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바로 어제부터는 이 고점 찍고 내려오는 이 고점이 떨어지고 있던 요 추세선을 또 위쪽으로 돌파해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말씀드린 추세 전환 흐름 더욱 뚜렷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에테나는요, 이대로 추가 상승을 하든 잠깐 눌렸다가 추세선 부근에서 retest 받고 반등을 하든 하방보다 상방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천팔십 원 부근 저항대와 요 최고점을 넘는 건 정말 시간 문제고 이걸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늘 강조드렸던 것처럼 구월에 비트코인 반등하면서 시장 수급이 터지면요, 본격적인 상승장 나오면서 과장 없이 진짜 이천 원, 삼천 원 넘기는 어마어마한 대폭등 여러분들 바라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 에테나는요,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하기에, 개미들이, 코린이들이 매수하기에 너무나도 매력적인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만 제가 영상은요, 이게 실시간이 아니잖아요. 제가 녹화는 실시간으로 하지만 계속 실시간으로 요 종목 하나만 가지고 대응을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섣불리 매수해서 그냥 존버만 하는 건요, 돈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여러분들 무조건 입장하시고 급등 매도 타점까지 앞으로 계속적으로 추천드리는 종목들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싸그리 챙겨가면서 안정적으로 계좌 운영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